5학년 6단원 똑똑한 시각 이미지. 편리한 사용 설명서. 픽토그램을 이용한 사용 설명서 만들기. 사용 설명서란 이용하기 위한 절차나 방법을 알려주는 문서를 말합니다. 픽토그램을 사용해서 설명서를 만든다면 어떤 점이 편리할까요? 글만 읽는 것보다 한눈에 들어오는 그림을 함께 볼 때 더 쉽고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것은 글과 그림이 함께 들어가 있는 픽토그램을 이용한 사용 설명서입니다. 이 사용 설명서로는 숨겨진 페이지를 만들어 두 가지 내용 또는 비밀의 내용을 넣을 수 있습니다. 필요한 준비물로는 픽토그램 설명서 도안 2장, 8절 색도화지 1장, 다른 색깔의 색도화지 1장, 이때 크기는 8절의 절반 크기입니다. 자, 가위, 풀, 연필과 지우개, 색칠도구, 검은 사인펜이 필요합니다. 만들기를 시작하기 전 내가 그리고 싶은 주제를 생각해 봅시다. 간단한 나만의 요리, 좋아하는 운동 경기 규칙, 동식물 키우기, 민속놀이하는 방법, 도서관에서 책 빌리는 방법, 급식실 이용 방법, 이 외에 설명서로 표현하기에 좋은 다른 주제를 생각해도 좋습니다. 우선 8절 크기의 색도화지를 절반으로 접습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절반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펴주면 반으로 접힌 도화지의 가운데에 접은 선이 남습니다. 세로로 길게 놓은 상태에서 9cm 간격에 맞게 연필로 표시를 하고 자로선을 긋습니다. 이제 연필로 그은 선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때 접혀 있어서 막힌 부분부터 접었다 펴서 생긴 선까지 오려 주어야 합니다. 도화지를 펴면 도화지 가운데 잘린 틈이 2개 생깁니다. 이번에는 작은 도화지를 세로로 길게 놓은 후 절반으로 접습니다. 도화지를 편 후 접힌 선을 따라 길게 자릅니다. 그리고 길게 자른 두 개의 도화지를 큰 도화지에 오려진 두 틈 사이에 사진처럼 지그재그로 집어넣습니다. 체스판 모양을 떠올리면서 끼워봅시다. 그리고 전체를 뒤로 뒤집은 뒤 가운데를 벌리면 숨겨진 페이지가 등장합니다.
픽토그램 설명서 도안에 픽토그램을 사용하여 자신만의 사용 설명서를 만듭니다. 그림과 설명을 써도 좋고 그림으로만 표현해도 좋습니다. 먼저 연필을 이용해 밑그림을 스케치합니다. 스케치한 밑그림을 검은 사인펜으로 한 번 더 따라 그려준 후 색칠해주면 그림을 더 깔끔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기가 끝났으면 도안을 모두 가위로 오려줍니다. 아까 만든 책에 뒤집어 둔 면에 오린 그림과 설명들을 칸마다 풀로 붙여줍니다. 가운데 부분을 벌려 숨겨진 페이지에도 이어지는 내용 또는 새로운 내용을 붙여줍니다. 모두 붙였나요? 이제 남은 양쪽 빈 공간에 제목을 직접 쓰거나 다른 종이에 꾸며서 붙여줍니다. 드디어 픽토그램을 사용한 사용 설명서 만들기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픽토그램을 사용한 사용 설명서 만들기를 다시 한번 영상으로 살펴볼까요?